안녕. 방금 씻고 나왔어요. 아유, 피부가 다시 아작이 났죠. 제가 <laughs> 이건 짠 거고요. 짠 거. 요즘 또 다시 괜찮아지나 했더니 그 성심당에서 먹은 빵 이후에 제가 계속 밀가루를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올라오더라고. 근데 행복했어 난. 후회 안 합니다. 조금해. 아니, 꼭 이렇게 중요한 촬영이 있을 때만 피부가 올라온다니까? 여기도 올라왔고 여기도 올라왔고. 제가 바꾼 게 이번에 수분크림을 바꿨어요. 이번에 올영 세일이라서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 구독자님이 추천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한번 써보고 있습니다. 제형은 이렇게 나오고. 오늘은 제가 어디를 가냐면 전시회를 갑니다. 전시회 측에서 초대를 좀 해주셔서 이렇게 초대해주는 날에 이렇게 피부가 올라오는 거야. 나는 나름대로 꾸며야 되지 않나. 출근하는 날이긴 하거든요. 일단 머리 좀 말리고 올게요. 요즘 머리카락은 대충 이런 식으로 말리고 있어요. 머리카락 색이 많이 빠졌죠. 나는 왜 이렇게 머리카락 색이 많이 빨리 빠질까? 그리고 이번 또 올영 세일에서 산 이지더. 가리니까 좀 낫죠? 옷을 좀 갈아입어 봅시다. 이야! 변신! 변신 완료! 그래도 사진전 가니까 셔츠 입었는데 이건 제가 원래 좀 안 다리고 입는 셔츠거든요. 꾸안꾸 느낌으로 입을 때 너무 안 다렸나? 오늘 가는 사진전 이름은 요시고 사진전. 여기 사진 보면 아시겠지만 다들 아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좋은 기회로 초청을 해주셔서 VIP로 들어가요. 좀 일찍 들어가요. 저는 첫 오픈 날인데 좀 일찍 들어가서 네, 행사 같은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끝나고 친구 만나서 오랜만에 술을 먹는데 그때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예정이라서 그거 한번 담아와 볼게요. 일단 출근 먼저 해보시죠. 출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끝나고 바로 가야 돼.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 출근. 고요한 밤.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을지로역으로 왔습니다. 왜 퇴근하고 안 찍었냐면 그 을지로역에서 회사 업무 볼 게 좀 있어가지고 회사 업무 본 김에 또 전시회가 을지로역이랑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퇴근하고 가려고 합니다. 을지로 3가 숭례문 쪽에 있어가지고 버스 타고 가야 돼. 숭례문 진짜 오랜만에 가나? 처음 가나? 오. 시간이 조금 남아서 전시회 들어가기 전까지 숭례문 갔다 와보려고. 제 인생을 3분의 1을 서울에 살았지만 숭례문을 이렇게 가까이 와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와, 엄청 커. 와, 엄청 크네. 우와, 우와, 엄청 커, 엄청 커, 진짜 커.
디테일 보소. 이렇게. 저 같은 분들 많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막상 숭례문을 안 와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대신 여러분 대신해서 보여드릴게요. 숭례문 오! 오! 이렇게! 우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야! 대박이다. 우와. 이렇게 사진 한 방 찍고 싶은데. 제가 또 오늘 촬영이라 삼각대를 가져왔지. 숭례문에서 다 놀았으니까 그래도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거기 건물 1층에 스타벅스가 있더라고. 거기서 땀 좀 식히고 쉬고 있겠습니다. 숭례문 최고! 고요한 밤. <laughs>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 해변에 뭔지 알지? 여기 나올걸? 사실 그 사진밖에 모르거든요. 그래서 어떤 다양한 사진들이 있을지 궁금하고 막상 또 혼자 가려니까 누구랑 같이 가서 사진을 찍어주는 게 또 좋은데 또 혼자 가는 거라서 좀 그게 좀 아쉽긴 하네. 그래도 담당자님이 구독자님이시니까 조금 분위기를 풀어주시지 않을까? 헉, 사람 엄청 많네. 오늘 다 누구랑 왔는데 <laughs> 나만 나 혼자야. 뭔가 다들 간지나는 사람들만 온 것 같아.
저희 입장 전에 안내 말씀 같이 드리면요. 저희 5시부터 럭키 드로우 진행하고 6시부터 사인회 진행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퀘스트 다 깨겠습니다. 요시고 작가를 찾아보는 가위바위보에서 이기고 풍선을. 감사합니다. 귀여워. 셀럽이 된 느낌입니다. 요렇게 싹 느낌 싹. 예. 제가 좋아하는 색이 또 파란색이거든요. 저 혹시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 혼자 오니까 좀 불편하긴 하네. 저는 사진을 많이 찍을 수 없으니까 퀘스트 깨는데 좀 전념을 해볼게요. 지금 요시노 작가님 찾아보겠습니다. 제 전시보다 더 중요한 퀘스트. 요시노 작가님 계신가요?
네, 계세요.
아무도 못 찾아요. 제가 찾게. 힌트 같은 거 있나요?
모자 쓰고 계세요.
오케이. <laughs> 맞다, 맞다, 맞다. 힌트 얻었어. 모자. 어디 계신 거야? 아, 뭔가 느낌 좋다. 뭔가 뇌조.
Está muy relacionado con esa estética vintage, entre comillas.
우와.
Y quería vivirlo un poco
아, 끝인가 보네 여기가? 안 되는데?
todo el mundo viaja.
모자 쓰고 계시다 했는데? 없어, 없어, 없어. 없는데요. 한 바퀴 다시 돌았는데 없어. 혹시 요시고 작가님 모자 쓰고 계시다 들었는데
네. 그 풍선을 달고 계실 거예요.
나가셨을 수도 있나요?
아니, 아직 여기까지 안 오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 없으시던데? 혹시 요시고 작가님 아니 일본인 맞으시죠?
네. 아니요, 스페인.
아, 진짜 스페인 분이시다? 아, 제가 무지했군요. 감사합니다. 틀에 박힌 제 고정관념을 반성하게 됩니다.
제가 힌트를 잘못 드린 것 같아가지고 모자 안 쓰신 것 같아요.
아, 네. 아, 모자 안 쓰셨다고요? 네, 여기까지도 안 오셨다고 들었는데.
아까 여기 지나가신 거.
아, 진짜요? 혹시 무슨 색 티? 흰색, 흰색, 흰색. 스페인 분의 흰색. 저 혹시 요시고 작가님 안 오셨죠, 여기?
5시 그때부터가 이제 럭키 드로우를 이제 하면서 돌아다니실 거고.
아, 그래요? 아, 그냥 <laughs> 그럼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 지금 안 돌아다니시고.
네, 5시부터 시작해요.
아, 아니, 애초에 없으셨구나. 그래, 너무 없으셨어. 지금이 57분이거든요? 20분 돌아다녔는데. 아, 바보다, 바보. 아, 지금 네 바퀴째야, 네 바퀴. 1바가 되고 싶은데. 내 추리대로라면 뒤쪽에서 나타나셔야 돼. 작가님, 슬슬 나오세요, 작가님. 아, 저 못 찾겠어요. <laughs>
이게 이벤트라서 이거 이렇게 하시면 항상 계실 때 가위바위보 해주시면 돼요.
혹시 요시고 작가.
아, 네네.
아, 진짜요? <laughs> 사실 한번 동영상으로
That's a video.
해냈습니다. 첫 번째로. 근데 럭키 드로우 시간이 아니어서 다시 찾아야 돼. 저도 좀 느긋하게 한번 관람을 해볼게요. 조사도 안 해보고 온 게 살짝 죄송하네. 당연히 일본 분이신 줄 알았는데. 사실 얼굴보다는 사진이 되게 유명하신 분이라. 혹시 지금 럭키 드로우 하고 계신가요?
지금 20분부터 시작했어요.
아, 시작했어요? 그러면 저기 계시. 미쳤다. 끝났나요?
아, 여기서는 끝났는데, 네. 깜짝 등장 또 할 예정이에요.
아, 또 돌아다니신다고 하시니까. 아, 근데 제가 시간이 그렇게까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제가 또 지금 금연 이제 600일 다 돼가는데 또 말리게 한 1등을 못 찾아가지고 그들이 부럽다. 혹시 동영상 한번 찍어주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초대해드린 사람.
아, 진짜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물 받아가세요. 꼭.
How does this sound?
얼굴이 시뻘개졌네. 이렇게 드디어 봤어. 이걸 하네. 어디 가셨나 싶었더니 딱 두 개 남아가지고 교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교환이 됐나? 네. 왜?
어,
뭔데요? 뭔데요?
피디님 저희 lucky draw 1번 당첨자분 나와.
다 다른 거예요? 좋은 거.
와, 이거 1등 상품이시거든요.
1등 상품이요?
호텔 숙박권이십니다.
헉! 호텔 숙박권이요?
와, 부럽다. 즐겨지 <laughs> 축하드려요.
아, 이게 따로 있는 거였군요.
와, 네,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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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네.
우와. 저 이거 들어가려고 네 바퀴 돌아다녔거든요.
아, 진짜요?
찾으려고. 근데 됐네요.
이게 되시네요. 이게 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내 보기엔 제가 요시고님이랑 악수를 두 번 했거든요. 그 기운이 싹 있었단 말이야. 뭔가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일단 좀 앉아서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1 이라고 적혀있어. 이렇게 타올 굿즈 주셨고, 타올, 또 타올, 카드북도 주셨어. 그리고 대망의 1등 보타닉 호텔. 예! 혹시 이런 거 제가 진짜 당첨 잘 안 되거든요. 거의 처음이야, 거의 처음. 이제 또 친구들 만나러 가야 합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뿅! 고요한 밤. <laughs>
그런 호텔 상품권을 내가 마음대로 원하는 날 쓸 수 있는 거야.
넣어줄래? 근데 크리스마스랑 새해 때는 안 된대.
사진 보여주면 하면 된다는데?
아, 함수라, did you enjoy the 펴찜? 짠!
싱거운데?
자, 감자탕 잘 뜯는 법. 여기를 공략해야 돼, 여기를. 여기 딱 들어간단 말이야, 이렇게. 이걸 열어야 돼, 이걸. 이거를 여는 거야, 이거를. 이거를 여는 거야.
오, 인정.
보이시죠? 감자탕에 감자는 이 부분 있지? 이 말캉한 부분.
어디 어디?
이 말캉한 부분이 있어. 이 뼈와 뼈 사이에 여기 있는 부분을 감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감자탕이야. 여기가 말캉해 맛있어. 감자탕집에 감자가 많은 데를 가야 맛집이야.
진짜 감자는 뭔데?
이거라고.
가짜 감자는 뭐야 그럼?
그 감자. 강원도에서 나는 감자.
구황작물?
그래.
알편지 후기.
맛있다고?
아니, 중간.
중간이라고? <laughs> 소맥 말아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F. 뭐야 이거 뭐야? 먹어봐. 먹어봐.
개맛 없어 보이는데.
먹어봐. 어때?
먹어봐. 만약에 가게 된다면 목요일날 저녁에 갈까? 목요일 저녁에 가서 일어나서 아침부터 이제 쭉 일정하는 거야.
그리고 금요일날 돌아오고.
토요일날 돌아오는 거지, 토요일날.
2박 3일 가자고?
그렇지.
아, 안 가.
왜?
2박 3일이라 기간이 4개 있어서 너무 길어. 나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하거든. 너 친구랑 2박 3일 놀러와? 해외여행 빼고. 없지? 1박 2일이 최고야. 먼 데는 2박 3일 이상 가야지.
차라리 가평 이런 데 갈 바에는 2박 3일이면 애매하고.
고요한 밤. 환승이별 대 잠수이별.
차라리
뭐가 더 좋았냐고?
그렇지.
잠수.
왜?
잠수면은 평생 몰라.
아니야, 다 알아야지.
난 잠수가 싫을 것 같긴 해. 막상 당하면 연락이 안 돼. 한 이틀 3일 돼서 맨 처음에 걱정이 돼. 그래서 막 집 앞에서 찾아갔는데도 몰라. 야, 근데
아, 그 정도로 잠수야? 집에서 문 두드려도 잠수야.
그러니까 그치. 아예 뭐 얘가
안 열어주는 거야 그냥.
막 죽었는 줄 알고 막 신고해.
실종 신고하고.
어.
근데 알고 보니까 한 일주일 뒤에 야, 네 여자친구 어떤 남자애랑 지나가는 거 봤다.
아니야. 일주일 뒤에 갑자기 다른 남자애랑 막 커플 프사 올라와.
근데 그러면 그게 거의 그냥 잠수하면서 환승한 거 아니야?
아. <laughs>
잠수는 아닌데 환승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그런 거 당한 적 있어.
환승은 흔해.
환승은 은근 흔해.
맞아, 진짜 환승은 흔해. 사귀었던 여자는 아닌데
사귀었던 여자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썸 단계였어.
너 걸러짐 다 어장이네 그건.
그러니까 그냥 어장이지.
어장이네.
아, 그럼 너는 좀 여러 명 하다가 그냥 탈락된 거지. 그건
아, 근데 나 이거 궁금해.
그치?
썸은 한 명이랑 타야 된다. 아니면 여러 명이서 타도 된다.
근데 나 여러 명이서 타본 적이 없어.
아니 근데 없다고?
어.
나도 없어.
너 있구만.
나 없어.
아, 근데 썸을 어떻게 여러 명이서 타?
그러니까 나는 이게 이해가 안 가.
소개팅을 갑자기 막 쭈루룩 가는 거야. 막 세 명 다 너무 좋아.
아.
그런 약속은 이제 뭐 한 세네 개가 잡혔다는 건 이해가 가거든? 근데 이렇게 세네 명 딱 잡혀서 다 만났는데 거기서도 못 고르고 네 명을 한 번 더 만나는 건 아니라고 봐.
두 번 갖고 괜찮지? 한 번 만나서 어떻게 알아?
아니지.
너 한 번으로 다 알아?
아니, 난 거기서 한 명을 만나야 된다고 봐.
그러니까 그거잖아. 사이클을 돌리면 안 된다.
난 그게 진짜 아니라고 봐.
맞지?
딱 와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딱 한 명 있으면 이 한 명이
근데 두 명이 마음에 들면 어떡할래?
그거는 <laughs> 이상한 사람 아니야?
아, 오케이. 아, 근데 두 명이 마음에 들 수 있지.
왜?
야, 너 소개팅 나왔어. 근데 카리나랑 윈터랑 딱 나왔어. 근데 둘이 하나 딱 만났어.
아, 할 수 있어.
그래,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네. 아, 할 수 있네.
아, 두 번까지 오케이. 세 번은 안 해. 세 번 안 돼. 그래. 아, 그리고 내 입장에서 둘 다 괜찮은데 그 중에 이제 한 명이 마음에 드는 사람이 무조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아쉬운 사람은 그냥 어쩔 수 없지. 심할 치고 그 사람한테 올인해야 된다고 봐. 썸을 2인 이상 살 수 있어?
썸은 안 돼.
그럼 이렇게 하자. 너가 여자친구를 사귀었어? 근데 알고 보니까 너랑 썸 탈 때 다른 사람 남자도 있었던 거야.
내 여자친구가 나랑 썸 탈 때 다른 사람이 있었다.
근데 그걸 나중에 알았어. 사귀고 나서.
나중에 알았어. 아, 내가 이겼다는 사실은 좋을 것 같은데 굳이 그렇게 유쾌하진 않아. 짜잔! 도착했고요. 이거 좀 가릴게요, 제가. <laughs> 제가 이렇게 또 마무리 영상을 찍는 이유가 사실 제가 또 요시고 작가님을 몰랐던 거에 대한 그 저 자신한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지금 취해서 하는 얘기는 아니고 그 전시회가 끝나고 찾아봤어요, 요시고 작가님에 대해서. 요시고라는 이름이 본명이 아니시더라고. 따로 또 본명이 뭐냐면은 호세 하비에르 세라노 에체베리아 시더라고요. 요시고는 활동명. 그래서 좀 제 자신이 많이 무지했는데 제가 1등을 타간 것도 좀 죄송하고 좀 이 자리를 좀 계기 삼아 좀 작가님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앞으로 이런 일이 좀 재발하지 않도록 하려고 합니다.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갔다는 점에 대해서 많이 좀 불편하게 느끼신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 자신한테도 좀 화가 나기도 했고 너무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진짜로. 영상에서는 되게 막 그냥 요시고 작가님 찾으러 다니고 뿔뿔뿔 다니고 했지만 막상 촬영 끄고 좀 진지하게 감상을 했던 시간이 많아가지고 많이 감각적이었고, 네, 추천드립니다. 꼭 한번 가보시고, 이제까지 제가 가봤던 전시회 중에 구성이 되게 컬러풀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저를 다시 한번 좀 초대해 주신 그 그라운드 시소 담당자님이자 구독자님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좀 더 피부가 좋게 해서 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